고객님 오늘 두 번째 리터치 받으셨는데 소감 어떠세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예, 두 번째 리터치 고객님 어디서 오셨죠?
저 도봉구에서 왔습니다. 서울 도봉구.
도봉구에서 오셨고, 예.
예예예.
약간 그 두 번째 리터치 받은 약간 그 모근이 이렇게 표현이 됐잖아요.
네. 예예.
그거 어떻게 보이세요?
되게 입체감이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두꺼운 그 점들이 더 생겼다고 할까?
예, 예. 예, 약간 큰 점들이
예예. 그러니까 더 자연스러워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된 느낌?
업그레이드 된 느낌.
예예.
예. 이게 총 지금 9개월 지났나요, 고객님?
예, 그쯤 됐습니다.
예, 예. 하시면서 고객님 부작용은 있으셨어요?
부작 부작용, 그러니까 뭐를 부작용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거 전혀 느낀 게 없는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하고 나면 뭐 2-3일 살짝 가렵고 만다?
예.
뭐 그걸 부작용이라면 모르지만 다른 건 전혀 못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예, 9개월 지나면서 뭐 예를 들어 뭐 약간 뭐 색이 뭐 확 다 빠진다거나 색이 번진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못 받으셨고요.
아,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예, 저는 전혀 못 느꼈습니다.
예. 그러면은 고객님 삭발 두피 문신 이제 받으셨는데 9개월 지났는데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아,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고객님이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루브르스칼프를 찾아오신 이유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성격이 좀 섬세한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꼼꼼하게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원장님이 그 그림하시고 이런 것들, 그리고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하신다는 게 저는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왔고요.
네네. 네. 예. 예. 아, 단독 시술이요? 예.
네네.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게 그러니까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건 탈모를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게 은근히 저도 40 넘어가면서 이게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그게 알게 모르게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나이를 먹어가더라도.
예. 네.
근데 그 부분이 되게 마인드적으로 되게 젊어지고, 그러니까 아무튼 되게 그러니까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예. 네.
예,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예. 고객님 미술하고 두피 문신이랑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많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점으로 찍는 그림이라고 할까?
예. 네.
그런 느낌을 저도 받은 거고, 저도 인제 디자인 쪽 일을 좀 했어서 그러니까 그냥 생각 없이 이론만 배워서 하는 거랑은 다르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전 제 판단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요런 구렛나루 말단 부분, 요런 것도 굉장히 잘 풀렸고, 예.
예. 네.
그리고 고객님 이제 그 9개월 지난 선배님으로서 예비 탈모인들에게 어떤 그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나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얘기해 주세요.
네. 아. 그러니까 뭐 예, 먼저 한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예, 예. 우려하잖아요. 이게 혹시 부작용이나 뭐 예를 들어 아 이거 괜히 해가지고 또 긁어 부스럼 만드는 게 아닌가, 뭐 모발이식 하는 쪽에서는 또 굉장히 또 반대하는 입장도 많고, 예, 뭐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네네. 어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밖에 모르겠지만 제가 겪은 걸로 봤을 땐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오히려 그러니까 원장님이 이렇게 혼자 이걸 만약 여러 사람이 제 두피를 같이 건든다고 하면 각자 그 스킬이 다를 텐데, 그런 걸로 봤을 때 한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예.
그런 게 저는 아주 만족스럽고, 그러니까 저는 아무튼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네. 네.
예.
단독 시술을 좀 선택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이죠.
그죠. 예. 그게 맞다고 보죠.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은 이제 오늘 저랑 이제 약속된 리터치가 다 종료가 되셨는데, 제가 그 리터치 처음부터 끝까지 해드리기로 한 이제 그 약속이 잘 지켜진 것 같으세요?
네. 아 예. 예. 말씀하신 대로 네 그대로 했고 예 아주 좋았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예.
고객님 뭐 예를 들어 뭐 여기 약간 좀 그 여드름이나 조금 난 거 이런 거는 이제 뭐 시간 지나면서 뭐 그런 거는 없어질 거고, 예.
예예. 아이 그건 그죠.
라디오스타처럼 이제 한번 질문해 드려 볼게요. 고객님에게 라파엘 원장이란? <laughs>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인연을 만난 것 같다.'
예. 예.
그런 느낌입니다. 뭐 앞으로도 뭐 한 2 년에 한 번 정도씩은 저도 올 생각이 있고 꾸준히 제 머리를 관리해 줄 사람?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제가 또 최대한 오늘 열심히 해드렸고요. 뭐 이대로 지내시다가 이제 1년 반이나 2년 사이에 한번 또 이제 연락 주셔가지고 하시면은 또 제가 정성을 다해서 또 이렇게 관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오히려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고객님, 예, 앞으로 이제 더 활기차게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